안녕하세요. 뉴미디어 캠퍼스의 최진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션의 페이지를 표현할 때 쓸 수 있는 노션의 아이콘과 그리고 커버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여러분이 아이콘이나 커버를 설정한 페이지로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엔 페이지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해당 페이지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페이지 제목에 마우스를 올려주시면 아이콘 추가와 커버 추가라는 기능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이콘 추가를 눌러주시면 제목 위에 랜덤한 아이콘이 하나 설정되게 되고요. 이 아이콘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여러가지 카테고리별로 나눠져 있는 이모지들을 아이콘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고르셔서 설정을 하셔도 되고요. 또는 필터에서 검색을 하셔서 설정을 하실 수 있는데 한국어로 치는 것보다는 영어로 치시는 게 훨씬 더 결과도 많이 나오고 정확하기 때문에 영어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웃는 얼굴을 아이콘으로 하고 싶다. 그럼 여기에 영어로 스마일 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아이콘을 하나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아이콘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된 아이콘은 왼쪽 위에 소제목에도 있고 그리고 왼쪽에 있는 페이지에서도 이 아이콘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커버입니다. 똑같이 제목 위에 마우스를 올리시고 커버 추가를 눌러주시면 아이콘처럼 랜덤한 이미지가 커버로 설정되게 되고요. 커버 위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커버 변경과 위치 변경이 있습니다. 커버 변경을 눌러주시고 똑같이 여러가지 커버를 설정할 수 있는데 이쪽에서 설정하셔도 되고요. 오른쪽에 가셔가지고 이쪽에서 설정하셔도 됩니다. 하나를 눌러주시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조금 있다가 이렇게 뒤에 설정이 되고요. 이에스씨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정된 이미지 그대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커버 변경은 이런 기능이고요. 위치 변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커버가 길이가 긴 경우에 위치 변경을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아래를 보거나 위를 보거나 이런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위치가 맞으시다면 위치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커버와 아이콘을 추가해봤습니다. 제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콘을 한번 눌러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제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커버 변경도 똑같이 커버 변경을 눌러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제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노션의 페이지를 꾸며줄 수 있는 아이콘과 커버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해당 기능의 경우에는 노션의 페이지를 아주 직관적으로 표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쓰이는 기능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뉴미디어 캠퍼스였습니다.